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 이천십삼 년에 무엇 때문에 징계를 받고 좌천이 됐는지 그 징계 사유가 적혀있는 정부의 공식 문서를 처음으로 확보했습니다. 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 아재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 이천십삼 년에 징계를 받고 대구 고검으로 좌천이 됐었지요. 그 징계 사유를 두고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 과정에서 항명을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 언론에서 윤석열 총장이 당시에 징계를 받은 사유가 장모 사건 때문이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기사에서 근거로 삼은 것은 법무부가 민원인 정대택 씨에게 회신한 문건을 근거로 삼고 있는데요. 당시에 윤석열 총장의 징계 사유가 자세히 적혀있는 정부의 공식 문서를 처음으로 입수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윤 총장의 징계 사유를 다룬 언론은 서울경제티비입니다. 지난 이십 일자 보도였는데요. 윤석열 이천십삼 년 장모 최씨 사건으로 일 개월 정직 징계받았다라는 기사입니다. 어, 이 기사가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고 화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이 기사는 무슨 이유인지 삭제되어 있습니다. 어, 그 배경이 굉장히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이 기사에서 근거로 삼은 것은 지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법무부가 정대택 씨에게 음, 민원 회신을 보낸 문건입니다. 어, 당시 문건을 보면 귀하께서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법무부 민원실을 통해 제출한 민원의 취지는 윤석열 검사에 대하여 엄중한 징계가 필요하다는 취지인 것으로 보입니다. 검사징계위원회에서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윤석열 검사에 대하여 정직 일월에 징계 처분을 의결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회신을 했습니다. 어, 윤석열 검사에 대해서 어, 정직 일 개월 처분을 한 거는 사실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자로 징계 처분을 했는데요. 어, 그런데 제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십이월 삼십일일자 대한민국 관보에 윤석열 총장에 대한, 당시 여주지청장에 대한 징계 결과 그리고 징계 사유가 어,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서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정부 관보입니다. 어, 여기에 법무부 공고 이천십삼 다시 이백팔십구 호 검사 징계라는 항목이 눈에 띕니다. 여기에 윤석열 당시 여주지청장의 징계 사유가 세 가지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어, 국정원 직원들에 대한 체포영장 및 압수수색영장을 청구했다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등 피고 사건에 관하여 공소장 변경을 신청한 사실. 이 두 가지 사실이 지시를 위반해서 직무상 의무를 위반했다라는, 어, 징계 사유로 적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팩트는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의 공공형사수사부장이었던 박형철 검사와도 같은 징계 사유입니다. 근데 박형철 검사는 이 두 가지 사유로 감봉 일 개월 처분을 받았죠. 그런데 윤석열 당시 여주지청장은 정직 일 개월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자, 윤석열 총장의 징계 사유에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세 번째 사유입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정기재산 변동사항 신고 시 배우자 명의 토지 등 총 아홉 건 합계 오억 천오백십삼만 육천 원의 재산을 중대한 과실로 잘못 신고하여 검사로서의 직무상 의무를 위반했다라는 사실이 적시됐습니다. 공직자 재산 신고 시에 허위 신고를 했다는 건데 과연 이것뿐이었겠는가? 이미 법무부와 검찰청에는 이 정대택 씨 등이 수차례 진정 민원을 냈던 상태였습니다. 당시 법무부가 정대택 씨에게 민원 회신한 문건 중에 하나를 보면요. 어, 정대택님의 민원은 어, 진정인이 고소한 형사사건, 어, 피고소인은 양재택 검사와 최모 씨, 최모 씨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현재 장모죠. 그리고 김명신, 김명신은 현재 김건희 씨의 개명 전 이름입니다. 관련해서 윤석열 검사가 위 형사사건의 당사자들임을 알면서도 최모 씨 그리고 김명신 등과 부적절한 관계를 유지하고 위 사건 및 다수의 사건에 개입하여 진정인에게 피해를 준 사실에 대하여 진실을 밝혀달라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본건은 대검찰청으로 이첩하여 처리하고 그 결과를 귀하게 회신토록 조치하였습니다. 라고 적시되어 있고요. 실제로 이 진정사건은 대검으로 이첩됐고 대검은 감찰 일과에 배당을 해서 감찰 일과가 내부 감찰을 이미 벌인 바가 있습니다. 자, 이 진정서 내용에는 윤석열 검찰총장과 그 아내 김건희 씨 그리고 장모 최 씨와 관련된 많은 의혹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이것과 관련해서 감찰을 벌였던 이 법무부와 검찰이 공직자 재산 허위 신고 사유만을 들어서 이렇게 징계를 한 겁니다. 어, 이 지점에서 한 가지 좀 의문이 생기는데요. 만약에 재산 허위 신고를 했다, 공직자 재산 신고를 허위로 했다란다면 지금 정경심 조국 교수가 받고 있는 어, 재판과도 좀 기시감이 들지 않습니까? 공직자 윤리법 위반 그리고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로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요. 또 그뿐입니까? 이 사실을 알았으면서도 형사처벌을 할 형사처벌의 대상인데 어, 고발을 하거나 기소하지 않았죠. 지금 검찰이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유재수 감찰 중단 의혹 사건으로 기소한 것이 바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입니다. 그러면은 당시에 이 검사 징계위원장이었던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은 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왜 기소가 안 되는지 그것 역시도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정대택 씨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지속적으로 수차례에 걸쳐서 이 진정민원을 냈거든요. 때문에 법무부나 검찰에서는 정대택 씨가 낸 민원의 내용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더더군다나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의 경우에는 정대택 씨가 황교안 장관 앞으로 진정을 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 심의를 하는 징계위원회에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이 징계위원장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상 자료인데요. 국회 대정부 질문 이천십칠 년 이월에 있었던 국회 대정부 질문 자리에서 이상돈 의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와 관련한 질문을 하고 당시 국무총리 황교안 국무총리가 답변을 하는 내용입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당시 수사팀을 이끌던 윤석열 검사는 결국에 좌천됐습니다. 그런데 그 윤석열 검사가 지금 특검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총리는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검사는 수사를 잘하는 검사입니다. 그리고 그 지금 말씀하신 사안으로 어, 좌, 좌천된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다른 좀 부적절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징계를 받은 일이 있고 그것 때문에 아마 본인이 원하지 않는 보직으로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은.
자, 당시 수사 외압에 맞서는 등 항명으로 인해서 징계를 받은 게 아니고 그 이후에 다른 부적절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징계를 받고 좌천이 됐다는 답변입니다. 어, 사실은 앞서, 어, 보여드린 대로 정부의 관보에 기재되어 있는 이 징계 사유는 세 가지입니다. 두 가지가 이 수사 외압에 대한 항명, 음, 관련된 사유고요. 나머지 하나가 재산 허위 신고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배우자의 재산과 관련한 허위 신고 내용입니다. 어, 그런데 황교안 장관 당시 이 국무총리가 답변하면서는, 어, 그 이후에 다른 부적절한 일들이 있었다고 했거든요. 어, 실제로 이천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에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가 윤 총장이 재산 신고를 누락했다면서 추가 징계를 건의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제가 증빙 자료를 보여드린 대로 정부의 공식 관보에 세 가지 징계 사유가 적시가 돼 있고요. 황교안 국무총리도 국회 대정부 질문 자리에서 그 이후에 다른 부적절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물론 정부 관보에 나와 있는 징계 사유 세 번째는 부인의 재산을 누락했다, 허위신고했다라는 내용으로 그칩니다. 그런데 과연 그 외에 장모와 관련된 사건들, 그리고 이 부인과 배우자와 그 이전에 부적절한 관계였다는 사실들, 과연 법무부나 검찰이 모르고 있었을까? 더더구나 황교안 대표가 검사 징계위원장을 맡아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를 의결한 날, 그날로부터 이틀 전에도 정대택 씨가 황교안 징계위원장과 징계위원들 앞으로 진정서를 내기도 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직접 확인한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입니다. 정부의 공식 문서인 관보에 게재되어 있는 법무부 공고문, 그리고 국무총리 자격으로 황교안 대표가 국회에 출석해서 내놓은 답변 등입니다. 이 자료만 가지고는 어, 윤석열 총장이 당시에 장모 사건 때문에 징계를 받았다라고 명확히 얘기할 수는 없어요. 다만 어, 황교안 대표를 비롯해서 검찰과 법무부가 그 이전 시점부터 어, 장모와 관련된 의혹들, 그리고 부인과 관련된 의혹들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음은 충분히 알 수 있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중에 아주 일부 의혹으로 어, 징계 사유에 포함이 돼서 정직이라는 중징계를 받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어, 이런 점은 확인이 되지 않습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왜 이렇게 자유한국당에, 미래통합당에는 꼼짝을 못하는가? 이전에 장모 사건을 맡고 있던 나경원 전 원내대표의 남편 김재호 판사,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징계 심의위원장이었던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 이 두 명이 대표와 원내대표를 맡고 있던 자유한국당, 현재의 미래통합당. 뭔가 좀 퍼즐이 맞춰지지 않습니까?